절벽 바로 절벽도 진짜 멋있지.
예. 엄청, 엄청 많다. 저 옆으로 가야지 측면이 나오고.
아, 차가 여기서 신기하네. 와, 이 바위가 이게 무슨 설명이 어디에 있다는겨. 와, 저 바위 사이에 어떻게 이렇게 이런 바위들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을까? 여기 저 바위 위에 저 구름 봐라. 저기 설명 없나? 와, 저기는 여기는 못 다가는 모양이노.
오.
이거 칙칙 덩굴이다.
이거는
이거는 사람 가는 길이 아닌가 보네. 저기 뭐 동굴이 일로 가는 길이 아닌가 본데.
가도 돼.
어, 글로 가면 많어. 이어서 보가지.
앞, 앞에가 저쪽에서 가면 보고 쭉 가져가는데.
뱀이 어디 있느냐?
아니,
있었어.
저기서 담쟁이 가지고 해가
와, 이거 멋있다. 이게 더 맛있겠는데. 풍차가 어디서, 야.
엄청 잘 빨리 돌고 있다, 이거.
음.
이게 아까 그리 큰 거라, 이 말이잖아.
음.
그 뭐 있어요? 하늘 위에 올라왔는 것 같아. 우와, 금방 가던데, 어디고? 저기네. 그 다음에 또 갈락한 데가 어디지? 풍차 전망대는 어디 있다는 거야? 어? 우리 풍차 전망대 또 간다 했잖아. 그럼 저 풍차 밑에까지, 풍차 밑에까지 가나?
모르지.
어, 여기. 아니, 저쪽 어디 풍차 전망대 어디 했는데, 저기로 또 가나? 아까 풍차 전망대라고 오다 보니 또 있대. 갈라져가 올라왔구나. 아, 그럼 저건가 보네. 이 주차장 엄청 많은데 이건 뭐고?